어떡해! 야, 사람 살려야 돼요!
야, 지금 들어가서. 야, 수학은 M소리지.
수학은 소리죠.
선생님, 이거, 소단원 해야 되잖아요.
잠깐만. 우리 104쪽까지는 다 된 거지?
예.
자, 소단원. 다섯 문제.
아, 최단거리. 어?
저 1번부터 못.
아, 좀 그렇다.
뭐가요?
좌표 평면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옛날엔 피타고라스 정리 배울 때 배웠었거든? 너네 이게 2학년 2학기로 내려오면서 이제 안 배워. 내용에서 빠졌잖아. 난 이걸 소 물 먹이는 문제라고 얘기하는데, 자, 여기가 냇물이야, 물.
네.
물가야. 알았지?
네.
네네.
너네가 여기서 소를 데리고 있어. 알겠지?
네.
그림은 생략할게.
너 배를 타고 몇 번?
그리고 여기에 집이 있어.
네.
이 소를 물을 먹이고 집에 데리고 가는 가장 빠른 지점을 골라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야. 어디 가서 물을 먹이는 게 제일 좋을까? 이 거리의 합이 가장 짧으려면 뭐
직각삼각형 만들어지는.
그러니까 여기 가서 먹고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집에 바로 밑에까지 가서 올라가서 가는 방법도 있을 거고, 뭐 정 가운데 뭐 할 수도 있을 테고, 뭐 얘 말대로 뭐 직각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거를 찾았다? 뭐 그럴 수도 있겠지. 직각삼각형이 안 만들어질 수도 있어. 근데
네.
어디쯤 가면 제일 좋겠냐?
중간?
가운데?
정가운데?
네.
땡.
모서리.
모서리는 또 뭐야? <laughs>
머리가 어딨어?
모서리는 또 뭐야, 이씨.
소에서 수직으로.
자, 집을 아예 조금 더 높이게 이렇게 애매한 위치에 놓지 말고.
네.
집 수직으로 밑에 내렸을 때.
직각이 되면 삼각형이 만들어지게?
이등변 삼각형 모양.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그거는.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네.
두 점 중에서 하나를 갖다가 이 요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좌표평면이라 생각해 볼게.
네.
네.
아, 근데 좌표평면을 그냥 자, 요 길이가 뭐 2다. 요 길이가 4다.
5.
요만큼이 5다. 이렇게 주어졌을 때
네.
네.
여기에서 물 먹이고 집까지 데리고 가는 가장 짧은 거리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잖아.
네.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냥 이렇게 봐서는 뭐가 짧은지 잘 모르겠잖아. 그지?
네.
이때는 둘 중에 하나를 갖다가 대칭 이동시키는 거야. 선대칭이라고 하지. 선대칭이 뭐야? 데칼코마니.
돼지
빡빡 이렇게 하는 거. 잠자리 같은 거 할 때 하는 거. 그래서 뭘 대칭시킬까? 소를 대칭이 편하겠어? 집을 대칭하는 게 편하겠어?
소.
소요.
가까운 거 하는 게 편하겠지?
네.
그럼 소를 갖다가 여기로 보내는 거예요. 대칭시켜서. 선대칭이라는 건 수직이 되면서 길이 같게 옮기면 선대칭이야.
네.
이랬을 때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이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아.
네.
이유는 두 삼각형의 합동이야.
아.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합동이 됩니다.
네.
왜 합동이냐면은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끼인각 직각 요건 공통이니까. 무슨 합동?
SAS.
그렇지. SAS 합동이기 때문에 요 거리랑 요 거리가 항상 같거든?
아.
어디 가서 물을 먹어도 어디 가서 여기 가서 물을 먹었어? 그럼 물 먹고 여기까지 가는 거나 여기에서 여기 갔다가 여기 가는 거나 똑같다고.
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어딘가를 들렸다가 저까지 가는 그거의 최단거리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네.
최단거리는 뭐지?
피타고라.
직선이죠.
직선.
최단거리는 직선이죠. 직선.
네.
아.
직선이 제일 빠르잖아.
네.
맞지?
네.
네.
직선이 제일 빨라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직선으로 빵 연결했더니 여기 가서 물 먹으면 되는 거야.
네.
여기 가서 물 먹으면은 여기 갔다가 여기 가는 거나 여기에서 여기 갔다가 여기 가는 거나 같으니까.
아.
다른 데를 가면 좀 돌아가는 거지, 그지?
네.
직선이 제일 빠른 거라고.
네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 수 있지.
네.
직각삼각형 만들 수 있잖아. 요 길이가 5였잖아.
네.
요게 2니까 여기도 2겠지.
네.
그럼 여기도 2겠지.
네.
그럼 이만큼 얼마겠어?
6.
6.
6이겠지.
피타고라.
그래서 5, 25 더하기 6, 6, 36 이게 우리가 구하고 싶은 최단 거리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61. 네.
알겠습니까? 이게 제곱수였으면 최단 거리가 얼마인지까지 구할 수 있겠죠?
네.
그 정도로 치밀하지 못했어요, 내가.
네.
요 길이가 4였고 여기가 3이었으면 그러면 4 안 되겠네. <laughs> 네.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어?
네.
네.
이거를 응용하잖아? 그러면은 이게 이제 3단계까지 있어. 이런 문제가. 이렇게 해서 문제를 만들 수 있어. 여기에 소가 있고 여기에 집이 있어. 여기는 풀밭이고 여기는 냇물이야. 알겠어?
네.
그랬을 때 풀 먹고 물 먹고 집에까지 가는 최단거리를 구하시오. 이것도 할 수 있는 거야.
네.
얘가 이해 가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어떻게 하겠냐? 또 대칭시키는 거야. 맞아. 소를 어디다 대칭시킬까?
풀밭.
이쪽으로. 그렇지. 이렇게. 알겠어?
네.
네.
그 다음에 집은 이쪽으로 대칭을 시키는 거야. 물 쪽으로. 그래서 직선으로 연결해버리면 여기에서 여기 가는 거나 여기에서 여기 가는 거나 길이 같고 여기에서 여기 가는 거나 여기에서 여기 가는 거나 길이 같거든.
네.
네.
최단거리는 직선이잖아. 그지?
네.
그럼 이 길이 또 구하면 되는 거고. 아시겠습니까? 마지막 단계, 이건 고등학교에서 이제 배우는 건데 마지막 단계는 뭐냐면 y는 x라는 이런 직선이 있을 때 여기에 3, 여기 3,2라는 점이 있단 말이지.
네.
이 점에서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로 돌아오는 최단거리를 구하세요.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면 뭐 아까도 여기서 뭐랬어? 여기 갔다가 그랬지.
네.
거기 갔다가 거기에 대해서 대칭시키는 거였잖아.
네.
여기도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오는 거였잖아.
네.
그래서 여기 갔다가에 거기에 대칭, 또 여기 갔다가에 거기에 대칭시켰지. 방금 여기도 뭐랬어? 여기에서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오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걸 어디다? 이쪽으로 대칭. 선대칭.
네. 네.
또 이쪽으로도 선대칭. 해서 직선을 이어주면 요 지점하고 요 지점이 바로 최단거리가 되는 지점이 되는 거다. 원리는 다 똑같은 건데 요까지가 이제 3단계인 거야. 이게 좌표 평면으로 치면은 대칭 이동 시키면 되거든.
네.
여기가 아까 만약에 뭐 여기 1,3이거든? 여기가 4,1이야. 그럼 1,3을 갖다가 y축 대칭시키면 뭐가 되느냐? 마이너스 1,3 되는 건 너네 알아야 돼. 이건 배운 거야, 중학교 1학년 때.
네.
그리고 여기 4,1을 x축 대칭시키면 4, 뭐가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랬을 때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하면 되는 거거든.
네.
네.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이 길이가 얼마냐? 여긴 3이고 여긴 마이너스 1이잖아.
4.
4겠지. 여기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4니까 얼마? 5. 5, 25, 4, 46 해가지고 구하면 되는 거지.
네.
네.
얘가
네.
네.
마찬가지야. 근데 우리는 아직 y는 x에 대해서 이거 대칭시키면 뭐 나온지는 안 배웠거든.
네.
이 콤마 x랑 y랑 자리 바꾼 게 나와. 이거에 대칭시키면. 그럼 몰라도 돼 지금은.
네.
네.
그리고 요걸 이쪽에 대칭시키면은 3, 마이너스 2가 나오니까 요점과 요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이해 갑니까?
네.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주어진 문제를 볼까요?
선생님, 죄송한데 너무 더워요.
더워? 유제 1번 한번 해봐. 도전.
온도를 얼마나 내리시는 거예요?
응? 아니, 바람 세기를 조절했어. 먼저 봐. 요거! 이런 입체도형에서 이런 기둥이든 뭐 뿔이든 이런 거에서 최단거리 구하는 거야.
네.
돌아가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끈을 갖다가 연결, 여기다 딱 이었어.
네.
이었다고 하니까 뭐래? 고정시켰어. 끈의 끝을.
네.
실의 끝을 여기다 고정시켰다 생각해봐.
그냥 못 박고 이렇게.
그걸 갖다가 그래서 그거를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할 수 있지?
네.
네.
연결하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팽팽하게 딱 당기는 거야.
최단 거리로?
그렇죠.
저 전부터 저 전까지요?
요 점에서 요 점까지.
그러면 이렇게 딱 반이 갈라지겠네요. 폈을 때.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네.
알았지?
네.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쪽으로 돌린다고.
근데 이렇게 가면 안 돼요. 네.
이 선과 이 선을 통과할 수 있도록.
네.
알았어?
네!
그럴 때 어떻게 푸는 거냐?
전개도.
아이씨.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얘기를 해버렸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잘했어요. 전개도 만들어가지고 하면 돼.
네.
네.
그러면 이거의 옆면만 그리면 된단 말이지.
네.
빡, 빡 해서 여기가 8, 여기 4,
가운데로 이등분.
3.
3, 4까지만 하면 되지.
네.
3 한 번 더 갈 필요 없어.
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빡.
쭉이요.
그렇지.
네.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 요 길이가 8이지.
네.
요 길이 얼마야? 10, 1이지.
11. 네.
이걸 L이라고 한다면 L제곱은 뭐다? 11의 제곱 121 더하기 8, 8는 185가 정답이다.
64. 85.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원기둥이면 원기둥도 옆면 펴가지고 하면 돼.
네.
알았어?
네.
해봐. 고등학교 때 나와요. 근데 여기서 먼저 나오지.
아, 쌤은 그냥 이거를 띄우고 그냥 얘기한 거구나. 영상을 키신 거 너를.
자, 사건과
경우의 수
경우의 수라는 건데 이 사건이 뭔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할게. 자, 주사위를 하나 던질 거야. 응? 주사위 한 개 던질 거야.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모두 몇 가지니?
한 개.
6가지입니다. 왜 또 36가지나?
아, 주사위 한
한 개 던진다니까?
한 개는 한 개는.
두 개가 아니고 한 개 던지는 거야.
네.
한 개 던지면 나올 수 있는 게 1, 2, 3, 4, 5, 6 이렇게 6가지 나올 수 있는 거잖아.
네.
네.
그러니까 주사위 하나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6가지야.
네.
네.
알았지? 그때 짝수가 나왔다. 이게 사건인 거야.
네.
주사위 하나 던졌을 때 짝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랬지?
네.
그럼 이 짝수가 나왔다. 이게 사건이야. 그게 나오는 가지수. 이게 경우의 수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럼 짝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가 뭔지 구하고 싶어. 그럼 짝수는 뭐뭐 있어? 2, 4, 6이 있죠?
2, 4, 6.
그러니까 경우의 수는 얼마?
네. 3.
세 가지 이러면 되는 거예요. 3이라고 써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까?
네.
사건이 뭐고 경우의 수 뭔지 알겠어?
네.
이게 사건과 경우의 수야.
네.
이해 갑니까?
예, 갑니다.
갑니다.
네.
갑니다. 자, 예제 1번 보세요.
네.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진대. 자, 예제 1번 보면은 주사위를 두 개를 던질 거지?
네.
그럼 여기에 1 나왔을 때 여기 나올 수 있는 거 몇 가지?
1. 아, 6가지.
6가지.
6가지. 1, 2 해서 6가지. 여기 2 나왔을 때 여기 나올 수 있는 거?
6가지.
2부터, 아니.
6가지.
네.
여기 6, 1 때도
6가지.
이만큼이지.
네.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에서 몇 가지? 36가지 되는 거야.
네.
알았지?
네.
근데 그거에 대한 설명은 좀 이따 나올 거고. 이랬을 때 나온 눈의 수의 합이 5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지.
네.
그러니까 주사위 더하기 주사위가 이건 그냥 얘기한 거고, 주사위 더하기 주사위가 얼마? 5?
5,
그럼 여기 1일 때에 뭐?
4, 3,
4, 여기 2일 때, 여기 3일 때,
2.
2, 1.
여기 4일 때. 됐니? 몇 가지?
아, 그거 똑같은 거 겹친, 그 순서만 바뀐 것도 다 포함인 거예요?
4가지.
당연하죠. 아니, 첫 번째 주사위는 파란색이고 두 번째 주사위는 검은색이야.
네, 그렇게
아,
그랬을 때, 응?
치면은, 아니, 그렇게 치면은 다 이렇게 겹치니까요.
그러니까 주사위 두 개 던졌으면 그건 다른 거라고 구분하는 거예요.
아,
근데 그러니까 1,4랑 4,1은 다른 거라고?
네.
근데 3,3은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 그건 바꾼다고 달라지지 않잖아.
네.
맞지?
네.
네 가지 나오는 거다. 알겠어? 예제 2번 보면 문구점 가서 500원짜리 연필 한 개를 사려고 합니다. 50원짜리 동전 4개와 100원짜리 동전 5개를 가지고 값을 지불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 얼마짜리 살 거래?
500원짜리.
500원짜리를 사고 싶어요. 그랬을 때 지금 100원짜리랑 50원짜리가 있습니까?
네.
누가 50원짜리 요새 들고 다녀?
저요.
잘했어요.
넹.
거의 우리나라는 현재 있잖아. 압도적인 비율로 5만원 현찰 중에서는 5만원권이 80, 내가 봤던 통계에선 87% 이상 5만원짜리를 쓰고 있어.
사람들이? 네, 그냥 거스름돈은 알바 신경 안 쓰고 5만 원으로 1,000원 결제하고 그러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돈을 다른 돈을 잘 안 들고 다니는 거야.
네, 10,000원 정도로 가지고 다니지 않아요?
그러니까 현찰 자체를 잘 안 쓰는 거야. 현재. 카드나 그 자동 결제되는 뭐 그런 거, 페이 같은 거 이런 걸 쓰지.
어. 아,
현찰 잘, 너 현금 잘 안 들고 다니잖아.
저 현금만 들고 다니는데요.
들고 다녀요. 저 카드랑 현금 둘 다 들고 다니는데요.
자, 계속 합니다. 계속 할게요.
네, 네.
자, 50원짜리 몇 개 있대요? 이건 4개 있대.
500, 네네.
50원짜리, 그지? 100원짜리 몇 개 있대?
이게 5개.
5개가 있답니다. 그러면은 100원짜리를 갖다가 안 썼을 때 이거 가지고 하려면 몇 개가 필요해?
네.
10개 필요하지?
네.
그러니까 이건 안 되는 거야.
네.
네.
자, 얘가 한 개일 때 여기 몇 개 필요해? 400원을 만들어잖아.
네.
8개 돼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네.
그러면 우리 이러지 말고 얘 먼저 하자.
네.
여기가 4개일 때 그러면 200원 넣었지?
네.
네.
그러니까 몇 개 필요해?
3개.
3개.
두고 왔어.
여기가 2개일 때 여기 몇 개?
4개.
100원이잖아. 4개 필요하죠? 그죠?
네.
요게 0개일 때 얘 몇 개 필요해? 5개 필요한 거지?
5개. 네.
그러니까 경우에서 몇 가지?
3개.
3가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
필기를 좀 해놓고서 밑에 있는 문제 풀어.
네.
알았지? 서윤 이해한가? 자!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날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온다.
네.
영어로는 뭐냐?
A or B.
그렇지. or, 뭐뭐, 이, 거, 나 뭐 이런 게 나올 거야. 어?
네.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동시에 발생할 수 없는 거에 저게 들어가요.
네.
알았어요?
네.
청주에서 서울을 가는데 기차가 두 종류가 있고 버스가 세 종류가 있어. 응?
네.
기차를 타면서 버스를 동시에 탈 수 있어?
아니요.
아니요.
경우의 수 몇 가지일까?
다섯 가지.
맞아. 기차 두 가지, 버스 다섯 가지, 버스 세 가지 있으니까 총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 되는 거잖아.
네.
이렇게 동시에 발생하지 않는 이거는 이거의 경우의 수에다가 이거의 경우의 수를 더해가지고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다음에 뭐가 나올 거냐면 동시에 발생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때는 곱하는 거야.
네.
아까 주사위 두 개 던진 것처럼.
네.
첫 번째 주사위하고 두 번째 주사위가 동시에 가능하죠.
아, 66, 36이었잖아. 네.
그죠? 6, 6, 36이 되는데 동시에 가능한 것들은 곱하는 거라고.
예전에 솔밭 중에 이런 선생님이 있었는데 이건 잘못된 거거든?
네.
동시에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지 않으면 더하는 거라고 하는 선생님이 있었어. 예전에. 그건 잘못 가르친 거야. 지금 하나 던지고 10년 있다 하나 던져도 곱하는 거야.
네.
왜? 순서쌍이 만들어지지. 첫 번째 주사위에 1일 때, 요 다음에 1, 2, 3, 4, 5, 6 다 다른 거잖아.
네.
여기가 2일 때 여기 또 1, 2, 3, 4, 5, 6 다 다른 거잖아. 그지?
네.
이럴 땐 뭐다? 곱하는 거라고.
네.
동시에 가능한 거는 곱해주는 거야. 알겠어?
네.
네.
이해가? 자, 또는이나 뭐뭐 이거나 이렇게 나오는 건 뭐다? 더한다, 곱한다.
더한다.
더한다. 그러니까 너네는 여기서는 요 단원에서는 딱 두 가지야. 경우에서는. 더할 건지 곱할 건지 요거.
곱할
그 다음은 뭐냐면
나눌 건지 뺄 건지.
나눌 건지 안 나눌 건지. 뽑는 순서가 상관이 있는지 없는지. 7명이 있어.
네.
반장 한 명 뽑고 부반장 한 명 뽑을 거야.
네.
네가 반장, 네가 부반장인 거랑 네가 반장, 네가 부반장인 거랑 같아 틀려?
다르죠.
다르지?
네.
와, 엄마.
근데 청소당번 2명을 뽑을 거야.
네.
그러면 너랑 너를 뽑는 거랑 너랑 너를 뽑는 거 어때?
똑같아요.
똑같죠.
이거랑 이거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고.
네.
반장, 부반장이냐? 대표 2명이냐? 요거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오, 대박.
그건 좀 이따 나와.
네.
왜?
아니, 엄마가 이거에 대해서 비유한 적이 있었는데 똑같은 말을 했어요.
뭐 이게 정석이죠. 이렇게 가는 게.
네.
자, 예제 3번에 보면, 문제 읽어보면, 그러니까 기차가 몇 가지?
기차가, 기차가, 기차가.
뭐야, 씨. 기차가 3가지, 버스가 2가지지?
네.
네.
총 경우의 수는 3 더하기 2 해서 5 되는 거라고.
다섯 가지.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곱하지 말고. 알았지?
네. 어차피 여기 있는 건 다 더하는 거네.
넘겨보시고. 예제 4번 봅시다. 그러니까 이게 좀 문제긴 해. 요렇게 할 때는 그냥 여기 당연히 더하겠지 하고 풀고 나서 나중에 이제 그냥 시험지처럼 만들어주면은 틀려. 더하는 건지 곱하는 건지 몰라.
네.
그러니까 생각을 해야 돼. 그냥 여기 있으니까 더한다 이러면 안 된다.
네.
왜 더하는 건지, 어떨 때 더하는 건지를 보면서 풀어야 돼.
네.
네.
어떨 때 더한다고? 동시에 발생하지 않는 거 있지. 경우를 나눈 거.
네.
이런 거. 경우를 나눈 게 뭔 소리야? 버스를 탄다면 두 가지가 있고 기차를 탄다면 세 가지가 있는 거였잖아, 방금 전에.
네.
네.
그지? 버스를 탈 때 두 가지, 기차를 탈 때 세 가지. 이렇게 경우를 나눌 수 있는 건 뭐다? 더하는 거다.
네.
알았어. 알았어. 자, 이제 3번 봅시다. 1부터 9까지 자연수가 있어요. 문제 읽어보라고. 1부터 9까지 자연수가 있습니다. 9장 중에서 한 장을 뽑을 거예요. 괄호 1번 3의 배수가 적힌 카드가 나오는 수 몇 가지?
3에 369
세 가지.
세 가지죠. 괄호 2번 4의 배수는
두 가지.
48
두 가지. 괄호 3번 4의 배수 또는 3의 배수 또는 4의 배수 나오는 거는
10.
다섯 가지.
3 더하기 2 하는 거 맞는데 근데 요건 요거까지 끝났어요.
네.
다섯 가지야.
만약에 12 이상이 있었으면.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99다.
네.
아니면 100가지 나왔다. 100가지. 문제 바꿨어. 이거 끝났고.
네.
자, 3의 배수 몇 가지? 33가지야.
네.
네.
100 나누기 3 하면 돼.
네.
네.
그 다음에 4의 배수는 25가지 나오는 거야.
50. 22가.
4의 배수는.
그러네요.
50은 2의 배수고.
아.
그러면 3의 배수 또는 4의 배수 나왔어. 그때는 33 더하기 25를 하고 끝내고 싶겠지만 여기랑 여기랑 공통으로 들어간 게 있단 말이지.
배수를 빼줘야 돼요.
뭐의 배수가 공통으로 들어갔어?
12의 배수.
12의 배수가 공통으로 들어갔다고. 12의 배수 8개 있단 말이야.
네.
그거는 빼줘야 돼. 왜? 여기도 12의 배수. 그러니까 여기도 12, 24, 36 얘네 들어가 있고 여기도 12, 24, 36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
네.
4의 배수에도. 그지?
네.
그래서 한 번은 빼주는 거야. 두 번 들어가면 안 되니까.
네.
요 덧셈 여기서는 요걸 좀 조심해야 돼.
네.
공통으로 들어간 걸 빼주는 거.
네.
이해가?
네.
네.
마지막 거 봐. 예제 5번. 예제 5번 보면 문제 보세요. 서로 다른 주사위 눈의 수의 합이 3 또는 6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거 빨리 하고 다른 것도 하나 해줄게. 자, 주사위를 두 개 던질 거야. 이때 합이 3 또는 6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3 되는 거 뭐? 1, 2,
1, 2,
1,
2, 1 두 가지.
2, 1,
6 되는 거 1, 5,
1,
1, 5,
2, 4,
2, 2, 4,
2, 4,
3, 3.
3, 3.
3, 3, 4, 2, 5, 1.
그러니까 이거 꼭 다 쓸 필요 없다 사실.
네, 그냥 5개.
어차피 1, 2, 3, 4, 5까지 가겠지?
네.
네.
5까지 갈 거 아니야?
네.
네.
몇 가지?
5가지.
그래 더해서 얼마 답은?
7.
7가지.
7이거든?
네.
근데 문제를 바꿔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합이
아, 거꾸로.
뭐 7 또는 차가 1인 경우에서 몇 가지냐? 어?
네.
합이 7 또는 주사위 두 개 던질 거야.
네.
합이 7 또는 차가 1 되는 경우 몇 가지냐 이렇게 물었다고.
네.
그럼 너네 합이 7 되는 거랑 차가 1 되는 걸 구해야 더해야 되겠지.
네.
근데 이걸 생각해야 돼 항상. 두 개 다 들어간 거 없는지, 공통으로 들어간 게 없는지. 그럼 합이 7 되는 거니까 1,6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가겠어?
6,1.
6,1까지 가겠지. 근데 이때는 다 써주는 게 좋아. 겹치는 게 있을 수 있고 이때는 겹치는 게 있을 수 없어.
네.
합이 3 되는 거랑 6 되는 거 어떻게 겹치겠냐?
네.
네.
근데 이때는 겹치는 게 나오겠지. 그러니까 내가 풀어주고 있겠지 지금?
네.
3, 4 있을 거야.
5대
3, 4, 3, 4랑 4, 4.
그거 있겠죠. 그죠?
네.
차가 1 되는 건 뭐 있냐면은 1,2, 2,3, 3,4, 4,5, 5,6 곱하기 2.
이건 계속
네.
뒤집힌 거.
네.
아.
알겠어?
네.
그래서 여기 몇 가지? 10가지. 여기 몇 가지? 6가지. 알았어?
네.
그래서 6 더하기 10 한 다음에 빼기 뭐 해야 되느냐? 요거 두 번 들어갔겠지? 여기도 있을 거 아니야?
네.
이것도 여기 있겠지?
네.
네.
왜 여긴 차가 1인 게 두 개 차 1이니까 둘 다.
네.
이거 보고서 차가 마이너스 1이라 그러면 뭐 답 없고.
네.
차라는 거는 큰 거 빼기 작은 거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네.
얼마 빼줘?
2.
2는 빼주는 거야. 너 또 내가 한 수 더 떠가지고 요거 해준 거 가지고 또 이상한 짓 하고 있지 말고.
네.
너네가 지금 푸는 문제는 쉬운 문제들이야.
네.
네.
예제 5번 여기서 끝난 거야.
네.
네.
이거는 보너스.
네.
자, 해봐요.
해.
사이가
서먹서먹해.
갑자기 나 이렇게 공부하는데 초면인 애가 갑자기 유진아 나 기억 못해 유진아 이러면
했지만.
자, 동시에 발생하는 거. 어?
네.
네.
뭐, 주사위, 방금도 해봤던 거, 주사위 2개 던지는 거.
네.
네.
동전 3개 던지는 거.
네!
많이 나오는 게 동전인데, 동전을 2개 던져요. 경우의 수는 2 곱하기 2. 동전 하나당 앞면, 뒷면, 앞면, 뒷면. 너네는 앞면이 그림 쪽이 앞면 같아? 숫자 쪽이 앞면 같아?
숫자요.
너는? 됐고. <laughs> 숫자? 왜?
그냥요. 아니 근데 있잖아요.
아, 저는 숫자예요.
사실
보통 왜냐면 500원 하면 보통 500원을 이렇게 맨 앞에 그리잖아요.
동전이 앞면을 갖다가 헤드라고 하고 뒷면을 테일이라고 하거든?
네. 네.
보통 사람 얼굴 나오잖아.
네.
그지?
네?
그래서 우리 연배의 사람들은 보통 앞면을 그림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10대들은 숫자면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
나 숫자인 것 같은데.
숫자면이 앞면이라 생각한다.
근데 우리는 그림면이 앞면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아.
네?
네.
엄마 아빠한테 가서 한번 여쭤봐. 엄마, 동전 여기가 앞면 같아? 여기가 앞면 같아? 이렇게 한번 여쭤보라고.
그래서 뭐가 맞는 거예요?
아, 모르지.
네?
그래서 초등학교 책 같은 데는 그림면 숫자면이라고 나와. 앞면 뒷면 안 나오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의 결론은 그거였어. 앞면이 헤드인데, 어? Head tail이니까 HT라고 하거든. 앞면 H, 뒷면 T라고 하니까 그래서 저기 그림 쪽을 갖다가 앞면이라고 하는 거라고 우리는 나름대로의 결론을 내렸어.
네.
선생님.
아, 그냥 아저씨 아저씨 한.
아니, 우리 옆반 선생님이랑 방쌤이랑 둘이서 이게 헤드인데 사람 얼굴 나오고 하니까 앞면이라고 한 게 아니, 앞면 아니겠냐.
아,
우린 그랬거든.
네.
너네는 그냥 100원이니까요. 뭐 500원이니까요. 그거잖아 지금.
뭔가 그냥 숫자 있고 뒤집으면 그림이니까 뭔가 그런 뭔 말인지 이해 안 가죠.
네.
자, 동전이 3개면은 어떻게?
네.
동전 하나당 경우수 몇 가지?
하나.
두 가지.
아니 지금 앞면 뒷면 얘기 계속 하고 있는데
아.
2 곱하기 2 곱하기 2 해서 이건 4, 이건 8 되는 거야. 동전 3개 동시에 던지면.
네.
동전 4개 동시에 던지면 얼마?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16.
그러니까 2의 4제곱이 돼가지고 얼마? 16 되는 거야.
네.
네.
자, 주사위 1개는 굳이 할 필요 없고 주사위 2개니까 얼마?
6, 36.
6 곱하기 6 해서 36. 주사위 3개는 6의 세제곱이겠지?
216.
이거는 좀 외워주는 게 좋아. 많이 나와.
네.
알았지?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할 거야.
가위, 바위, 보.
가보보.
몇 가지? 한 사람이 가위바위보 하는 거 없겠지? 자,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 할 거야. 한 사람당 몇 가지씩 있어?
세 가지.
그러니까 답은 뭐겠어?
6.
에휴, 그럴 줄 알았다.
3 곱하기 3은 6.
9.
곱해야지. 그지?
네.
세 사람이면
아, 겹치는 게 있지?
3의 세제곱이 되겠죠?
27.
27 되는 거예요.
네.
네.
알았어?
네.
이런 것들이 다 뭐다? 동시에 발생하는 경우의 수들이야.
네.
네.
이해 가죠?
네.
네.
A 마을이 있고 B 마을이 있고 C 마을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길이 3개, 여기는 4개 있으면 A에서 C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해야 될까?
네. 14가지. 아, 12가지네.
12가지겠죠.
아, 3 곱하기 4가 너무 머릿속에 있어가지고. 네.
요거 되는 거야?
네.
네.
왜냐? 이거를 A, B, C라고 하고 이걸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라 그래봐.
네, 다 가지들.
여기서 A 갔을 때 여기 몇 가지 있어? 4가지.
네 가지.
B 했을 때도 4가지.
네 가지.
C 했을 때도 그래서 3 곱하기 4가 되는 거라고.
네 가지. 네.
평소에 네, 네, 네 라고 했던 게 습관이 있어서 그렇죠.
일부러 그러는 거지.
<laughs>
예제 6번 봅시다. 승우는 두 종류의 티셔츠와 그러니까 상의 두 종류, 하의 세 종류 거지?
네.
네.
6.
얘는 경우의 수 몇 가지?
6.
2 곱하기 3에서 6 되는 거야. 알겠어요?
네.
넘어가시고 예제 7번 문제 읽어보시고 동전 1개, 주사위 1개를 던집니다. 동전은 뒷면이 나오고, 오케이.
오케이.
뒷면이 나오고 T, 주사위는 소수가 나온다. 몇 가지?
아, 세 가지?
세 가지.
네.
예제 8번
아, 근데 이게 주사위가 소수연이 나온다는 게 그냥 0. 뭐다 이렇게.
나오겠냐고.
아니, 봐봐.
아, 왜냐면 주사위니까.
여기에서도 소수가 적힌 카드가 나온다. 여기에서 그냥
그건 그러네.
그러니까 거기에 0.5가 어딨어. 없잖아.
근데 없는데 여기를 13으로 해석해. 아, 이게 소수가 이런 1, 13, 아니 뭐지? 2, 13 이런 거다 하고 했으면 답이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래, 뭐 그렇게 얘기하면 더 엄밀한 설명을 하긴 해야 되겠지.
네.
그지? 근데 여기에서 분수 소수의 그 소수가 나오진 않아.
네.
자연수 중에 따지고 있는 중이잖아.
네.
네.
맞죠?
네.
영어로 하면 소수는 프라임 넘버고요. 저기 그 0.5 0.5 하는 거는 decimal인가 그래.
그러니까 왜 헷갈리게 같은 이름을 해가지고 한국어.
근데 그렇다고 그걸 구분 지려고 한자로 하잖아?
네.
더 어렵지 않겠냐?
당연히.
한자를 다 외워야 되는데. 그죠?
네.
눈치껏 푸는 거예요.
네.
네. 다음 예제 8번 보자. 이 문제야. 어?
네.
자, 서훈의 집에서 서점까지 가는 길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서점에서 학교 가는 거는?
세 가지.
답은?
12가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네.
잠깐만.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우회도로, 순환로, 이렇게 우회도로가 이렇게 있어.
네. 네.
어? 신호등 안 걸리는 우회도로.
네.
이렇게 있어. 그러면 A에서 C까지 가는 방법은 몇 가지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더 해야죠, 저거 두 개는.
그러니까 저기 첫 번째 A, B, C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그냥 A에서 다이렉트로 C 가는 방법이 있다.
14가지?
이렇게 경우를 나눠야겠지.
네.
네.
여기가 3 곱하기 4였잖아. 그지?
네.
네.
이거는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얘랑 얘는 동시에 발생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
안 가능한.
경우를 나눴지?
네.
네.
마지막에 뭐 한다?
더한다.
더한다.
더한다. 잊지 마세요.
네.
네.
네, 하세요. 소단원 끝내기까지 쫙쫙쫙! 일렬로 세우는 경우, 대표를 뽑는 경우.
다음 날. 선생님, 저 숙제 다 못 해왔어요.
서윤아, 수학은?
엠소리.